안녕하세요. 건강은 구하고 경제는 일으키다. PM 사업을 하고 있는 조효라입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게 최고라는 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벌써 2년을 훨씬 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개인의 면역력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깨닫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최대 면역 기관이다 이러면은 장을 빼놓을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은 이 장 안에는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이게 면역 물질인데 이 면역 물질을 생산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면역 글로불린은 뭐냐면 항체 작용을 하는 단백질이고요. 우리 장 점막의 약 한 25% 정도가 이 면역 기관인 림프 조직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또 장의 B세포가 항체의 약 한 70%가량을 생산을 하거든요. 딱 이런 사실만 봐도 우리 장이 내 몸의 최대 면역 기관이라고 말하는지는 알겠죠. 우리 몸 전체 면역의 약 한 70% 정도, 70% 정도가 바로 이 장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면역력을 높이려면은 장 개선, 장 건강을 좋게 하면 된다라는 결론을 우리는 얻을 수가 있어요. 면역력뿐만 아니라 장이 튼튼해야 우리 뇌도 건강해진다라는 이야기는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장이랑 뇌는 사실 위치상으로는 좀 떨어져 있잖아요. 하지만 서로 의존하고 있다라는 근거들이 계속 밝혀지고 있고, 그래서 뇌와 장은 같다라고 하는 이 박사님들의 연구 논문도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뇌와 장은 아주 긴밀한 사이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내 장은 언제 면역력이 떨어지나 봤더니 과식, 야식, 폭식, 음식이에요, 음식. 우리는 기분이 좋아져도 음식을 찾게 되고요. 우울하면 또 우울해서 먹게 되고, 화가 나도 먹게 되고, 슬퍼도 음식을 찾게 되잖아요. 이 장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면역기관이기도 하지만 또 소화기관이기도 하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더운 날씨, 그리고 이 더운 날씨가 꺾이고 나면 또 곧 한절기가 다가오는데, 그럴 때 우리 몸은 면역력을 최대한, 이 면역을 최대한 발휘를 해서 내 몸을 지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정말 평소에 많이 먹고 자주 먹어버리게 되면은 이 소화시키는 쪽으로 모든 에너지를 다 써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화기관에 모든 힘이 몰려 있을 때 내 면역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과식, 폭식, 야식 맛있죠. 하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내 건강이 망가진다라는 거 조금 아시면 좋겠고요. 면역력을 올리고 싶다 하면 기본적으로 이 음식을 조금 드셔야 돼요. 그래서 소식해라, 소식해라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식품 첨가물, 인공 감미료, 액상가당, 글루텐 이런 첨가물들이 우리 장 속에 있는 미생물도 파괴를 시키지만 이 신경계도 손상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내 장 내에 있는 미생물을 보호하는 음식 어떤 게 있을까요? 발효식품이라든지 과일, 채소류의 음식들 이런 것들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과식을 하지 않고 내가 그때그때 제때제때 화장실만 잘 가도 장의 면역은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음식을 별로 조절하지 않는데 장 건강이 좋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나와 같지 않은 거죠. 소화 능력이 나보다 그냥 좋은 사람인 거죠. 타고나기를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음식, 나한테 맞는 생활 환경을 찾아가시는 게 정말 베스트시고요. 나는 소화 능력이 다른 사람보다 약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외부적인 환경이라든지 또 노화로 인해 가지고 아니면은 또 병원 생활을 하셨다든지 몸이 좀 아팠다든지 여러 가지 소화 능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시는데 사실 요즘은 좀 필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PM에서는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기본적으로 도움이 되시는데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딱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쵸? 효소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고 장이 잘 안 움직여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장내 환경이 세균층이 망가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 파워 칵테일 속에는 기본적으로 소화 효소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효소 제품이 바로 파워 칵테일이고요. 이 파워 속에 또 유산균과 식이섬유 들어있고요. 여러 가지 항산화 영양소가 32가지 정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사실 제가 한 3년 정도 먹었는데 장 환경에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또 이거 외에도 나의 장이 잘 안 움직인다, 연동 운동이 잘 안 된다라거나 내 몸에 좀 독소가 많으신 분들은 미네랄이 정말 도움이 되시거든요. 리스토레이트의 성분을 보시면 어때요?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아연, 구리, 철분, 크롬, 망간 이런 미네랄 비타민이거든요.
그래서 이 파워 칵테일하고 리스토레이트는 장 건강에 당연하게 도움이 되면서 모든 건강에는 기본 베이스 영양소라고 보시면 돼요. 제 개인적으로는 기능성만 드시는 것보다는 PM에서는 뭐 기초 3종, 파워 칵테일, 그죠? 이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그리고 액티바이즈. 처음에 어떤 건강을 개선을 하던 집중적으로 좀 섭취를 해보시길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 세 가지를. 소화가 안 되거나 내가 장환경이 안 좋다 하시면은 이 3종을 드시되 파워를 좀 늘려서 드시고, 나는 유독 피곤하다거나 또 아니면은 뭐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된다 하시면은 액티바이즈를 집중적으로 드셔보시고, 나는 좀 예민하고 독소도 많고 가스도 많이 차고 장의 움직임이 별로 없다 하신다면은 이 리스토레이트, 이런 식으로 먹는 방법을 좀 조절을 해보시면 제가 해봤을 때 효과는 훨씬 좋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장 건강에 제가 하나 추천을 드려보자면 이 젤슈츠인데요. 젤슈츠에는 이 점막 보호 기능이 있거든요. 이 젤슈츠에 포함된 성분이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비타민 E, 그리고 셀레늄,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이런 성분들로 되어 있는데, 장의 점막이라는 거는 우리 외부에서 침입자가 못 들어오도록 막아주고 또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염증성 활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것도 좀 방해를 하고 이러거든요. 이 점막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감염성 질환이라든지 또 염증성 질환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막을 미리미리 보호하는 데는 정말 제슈츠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슈츠가 이 독일어로 세포 보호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사실 뭐 비타민 C라던가 비타민 E 이 두 가지는 정말 강력한 항산화제로 또 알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셀레늄 또한 미네랄이기는 하지만 엄청난 항산화 효과가 알려지면서 암 환자분들이 또 필수로 드시는 게 바로 셀레늄이거든요. 그래서 제슈츠는 그냥 평소에 내가 음료수 대신, 물 대신, <laughs> 물 대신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음료수 대신 드시는 항산화 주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그 어떤 화학 첨가물도 들어가 있지 않고 설탕 당연히 들어가 있지 않은 건강한 음료거든요. 그런데 정말 맛도 있죠. 그래서 드시기도 굉장히 편하시고요. 내가 위장이 좀 쓰리거나 뭐 좀 따갑다 하시는 분들도 사실 점막이, 위장 점막이나 이런 데가 헐었거나 손상이 돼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시거든요. 이럴 때 제슈츠를 잘 활용을 해보시면 또 도움이 되시고요. 이런 기능식품들이 내 몸에 들어가서 내가 섭취하지 못하는 영양소가 들어가서 대사를 잘 되게 도와주는 건 분명히 100% 맞아요. 그렇지만은 내 건강을 일시적인 게 아니라 꾸준히 회복 단계로 가시려면은 나의 식생활 습관을 반드시 교정을 하셔야 되시거든요. 음식이 들어오면은 입에서는 씹어서 넘기게 되고, 그쵸? 위장에서는 분해를 하죠. 이렇게 입에 음식이 들어오면 위에서는 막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죽처럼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소장에서는 작은 창자죠. 여기에서는 영양소를 흡수를 하고, 그리고 대장에서는 또 변을 만들어서 배출하는 그런 기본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소화의 원리는 누구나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효소 분비가 잘 되도록, 우리 침도 효소잖아요. 꼭꼭 씹는 습관, 그리고 잘 먹는 거에 집중하시기보다는 무엇을 먹을 거냐 고민을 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가공된 식품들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 배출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죠. 그러다 보니까 가스도 차고 또 그 노폐물이 장벽에, 그죠? 장벽에 이렇게 달라붙게 되거든요. 꼭 가공된 식품뿐만 아니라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도 자주 먹어도 혈관이 손상이 되는데, 음식을 많이 먹고 자주 먹게 되면 혈당이, 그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수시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혈관에도 손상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손상된 혈관 속에 어때요? 노폐물도 그쪽으로 흡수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노폐물들이 또 제때 제거가 안 되게 되면은 염증이, 그죠? 염증이 되기도 하고, 또 이 염증이 궤양이 되고 나중에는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으로 발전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누구나 다 아시고 계시는 이런 기본적인 습관들, 소식하고 적당히 운동하고 또 좋은 영양소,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는 이런 PM 같은 영양소를 넣어주신다면은 우리 장 건강도 좋아지면서 또 지금처럼 이렇게 장기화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면역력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추천을 드려봅니다. PM 제품의 섭취 방법이라든지 구매 방법, 또 사업에 관한 문의 있으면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프리미엄 이글스 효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